오늘도 도로 위의 빌런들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Ready action start. 거참 드라이브하기 딱 좋은 날. 씨바! 거 갈 때 가더라도 사이드 체크 정도는 괜찮잖아, 응? 으아. 아, 이 차 오는 방향은 아예 신경도 안 쓰고 그... 아니 넌 또 뭔데 여기서 튀어나와. 와, 두 대가 연속으로 이런다고요? 제보자님이 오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하위차로에서 직진 중이었는데 택시 한 대가 차 오는 방향은 보지도 않았는지 브레이크 밟으면서 크락션 울려대도 망설이지 않고 밀고 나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옆에 직진차로에서 갑자기 차량 한 대가 또 튀어나오더니 그대로 실선 넘으면서 블박 차량 길막하고 본인 갈 길 당당하게 갑니다. 와, 직진하실 땐 지구차로 말고 그냥 직진차로로 가시는 게 어떨까? 삼십 킬로미터 미만 스쿨존 서행 중인 블박 차량입니다. 아, 왜 멈추는 건데? 스쿨존인데 하지 말라는 건 좀 하지 맙시다. 좌회전 신호 대기 중인 블박 차량입니다. 자, 이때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고 차량 두 대가 신호 위반을 하네요. 자, 그렇게 블박 차량도 좌회전을 하고 잠시 후 신호 위반했던 차량 한 대를 앞에서 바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잠시 후 다른 길에서 이렇게 또 만났는데 좌회전 신호 무시하고 그냥 가려고 하네요. 위험하다고 상향등 날리자마자 바로 맞은편에 차가 오죠. 자, 그때 바로 좌회전 신호 들어와서 블박 차량도 출발을 하는데요. 결국엔 이렇게 만나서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로 가고 있네요. 위반해봤자 결국 앞에서 만나죠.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다고 합니다.
Absolutely.
터널 주행 중인 블박 차량입니다. 규정속도는 칠십 킬로미터. 그렇게 규정속도를 지키면서 주행 중인 블박 차량인데요. 바로 그 순간. 와, 이거 몇 킬로나 나올까요? 죽으려면 뭔 짓을 못하겠냐만 곱게 혼자만 가시면 되는데 엄한 사람 다칠까봐 그게 무서운 거죠. 아우토반 질주 본능 차량들 보면 게임 속에서 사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일단 난폭운전으로 신고를 하셨는데 조사할 필요성이 있어서 대상 차량 운전자 출석시켜 혐의에 대해서 조사 예정이라고 연락 받으셨다고 해요. 근데 이게 고쳐질까요? 좌회전 신호 대기 중인 블박 차량입니다. 그런데 여기 차량 한 대가 주차되어 있는 게 아주 아름답네요. 횡단보도에 인도까지 걸쳐놔서 차도 다니기 거지 같고 보행자도 횡단보도 건너기 거지 같고, 아니 누가 이렇게 생각 없이 주차를 해놓은 건지 진짜 얼굴 한번 보고 싶... 아, 아줌마? 거기로 가는 거였어요? 아니 나는 또 힘들게 짐 들고 멀리서 건너오시는데 이 주차된 차 때문에 살짝 돌아서 가야 되니까 힘드시겠다 했는데 괜한 걱정이었네요. 예. 자, 이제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고 가야 되는데, 아 진짜 길 막아놓고 이게 뭐예요.
어? 인도로 그... 아이, 그렇다고 그렇게 인도로 막 가면 되나. 에이. 아, 근데 이거 지금 차 맞나요? 얜 또 반대로 지금 여기다 주차해 놓은 거야? 와. 추월차로 일 차로에서 직진 중인 블박 차량입니다. 그런데 그때 트럭 한 대가 일 차로 진입을 시도하는데요. 깜빡이 따위는 사치죠. 만약 이대로 계속 달린다면 지정차로 위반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일 차로에서 계속 주행 중인데요. 아마 이대로 그냥 달릴 생각인 것 같죠. 이번엔 오 배속으로 갑니다. 그렇게 한참을 지정차로 위반해서 속도 내서 달리던 트럭이 이제 블박 차량 속도마저 답답했는지 다시 깜빡이 없이 이번엔 우측 차로로 추월을 시도합니다. 아이고, 바짝 붙어서도 가네요. 그래, 가라. 어떻게? 역시 깜빡이는 사치고 다시 지정차로 위반해서 일 차로로 들어옵니다. 그렇게 일 차로에서 다시 달리던 트럭이 역시 또 깜빡이 없이 우측으로 추월을 시도하네요. 지정차로 위반에 깜빡이 없고 안전거리 미확보, 우측 추월 아주 많이도 했는데 이걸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하면서 갔죠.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다고 합니다. 아, 여기서 빛감 켜놓고 안 가고 있으면 어떡해. 그런데 여기가 보시면 서 있는 차가 한 대뿐이 아니죠. 안전지대 안에는 아예 주차를 해놓은 차량도 있는데 여기가 봤더니 옆에가 바로 백화점이더라고요. 여기가 낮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안전지대 안에 주차하기 딱 좋게 돼 있죠. 자, 그렇게 백화점을 돌아서 우회전 차로에 진입을 합니다. 그런데 끝차로에 대기 중이던 차량들이 일제히 우회전을 먼저 하기 시작하는데요. 정면에 보시면 적신호시 우회전 금지이고 우회전 신호등이 버젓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기다려라, 우린 먼저 간다. 줄줄이 신호 무시하고 우회전에서 다들 먼저 갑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우회전 신호가 거의 안 지켜지는 것 같아요. 신호 기다리는데 빨리 가라고 뒤에서 빵빵거리지는 않으면 다행이죠. 빨간불엔 서고 파란불엔 가고, 이 최소한의 약속은 지켜야 하지 않을까요? 아, 이 다행히 사고는 피하셨는데 이게 사이드미러만 대충 보고 들어오면 이렇게 됩니다. 차선 변경할 땐 사각지대 숄더 체크 습관 안 들이면 언젠간 이렇게 사고가 나게 돼요. 피하다가 잘못하면 이 차 사고가 날 수도 있고요. 사각지대 숄더 체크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집으로 향하는 블박 차량입니다. 자, 이제 이쪽에 주차를 해야 되는데 옆 건물 앞에 차들이 주정차되어 있죠. 이 차들 때문에 우측 주차장에 출차를 하기가 매우 까다로운데 문제는 이게 아니라 옆 건물에서 여기에 자꾸 주차를 한다는 겁니다. 지금도 보시면 세입자 전용 주차장이 매우 협소하고 자리도 부족한데 레이 차량 한 대와 오토바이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어요. 그런데 둘 다 여기 세입자도 아니고 앞 건물 사람들이 주차를 해놓은 건데 주차를 이딴 식으로 해놓은 거죠. 가뜩이나 주차 자리도 협소한데 경차를 이런 식으로 주차해놔서 옆에는 주차도 못하게 해놓고 오토바이는 또 왜 여기다가 이렇게 당당하게 주차를 해놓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둘 다 세입자들 아니고 앞 건물에서 그런 거고요. 근데 진짜 사람 미치게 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연락 씹어버리기. 제보자님이 세입자 전용 공간이니까 차 좀 빼달라고 해도 말을 안 듣는 거죠. 어쩌다 한번 주차하는 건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주차도 거지같이 대놓고 차 빼라고 해도 연락도 안 받고, 아, 이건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닌가요? 어떠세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시죠? 좌회전 신호 대기 중인 블박 차량입니다. 직진차로는 현재 신호가 들어와 있고 서행 중이네요. 그런데 그때 택시 한 대가 횡단보도 사이로 끼어들기를 합니다. 직진하려던 다른 택시랑 차량들이 결국 신호에 걸려 못 가고 경적을 울려대네요. 어우, 거기다가 야무지게 후진까지. 기가 막힙니다. 보행자들한테도 상당히 민폐죠. 조용히 신고 완료하셨다고 하네요.
Absolutely.
잠깐 좋아요 누르고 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